Before you came round, my heart would never be much faster. Before you came round, I was ready to slow down. Before you came round, I was heading for a small disaster. Before you came round, I was ready to blow me down.
양갱아.
Wouldn't it be nice if we were older?
호호. 아, 귀여워.
And wouldn't it be nice to live together?
맛있어.
야, 비벼는 안 매워. 비벼봐.
이건 안 매워. 소스가 매워.
오빠 이미 갔다 왔나? 음.
사람도 없고 좋다.
예쁜 오랜만이다.
<laughs> 그죠? 어떤 삶을 살고 있는 거냐?
챙겨 먹고 막 준비는 하는 것 같은데. 운동을 해야 되는데. 내가 할 소리는 아닌 것 같아.
짠.
근데 오빠 이 동네 살아?
바로 여기야.
내 아는 동생네.
고마워. 오케이. 어. 너 찍어줄까, 사진? <laughs> 어, 나 여기 앉을래.
이거 뭐야? 아이스크림인가?
어, 완전.
근데 이거 다 먹으면 집에 실려갈 것 같은데.
어떡하지?
<laughs> 내 건 언제 나오지? 두 잔 시켰는데.
야,
<laughs> 어, 우리도 한번 맛볼까?
어, 맛봐.
맛보자, 맛보자.
혼자 먹다가 죽는 거.
<laughs> 아, 반갑습니다.
그러네. 찍은 게 별로 없네.
그때
이거 두 살 줬으면 앞접시가 있네.
있어, 있어. 오, 뭐야 이거? <laughs>
안녕하세요.
얼굴 짱 커. 얘 뭐야 뒤에? <laughs>
우와.
일부러 깐지문이 아니었어.
아니 위를 왜 보고 있어?
야, 입이 얘가 왜 떨어뜨리는 거야?
<laughs> 앵갱이 맛있어요? 어.
간식 더 주면 더 있겠는데?
얘 기다려. 양갱. 벌써 나와버렸다. <laughs> 어이구, 뭐 아무렇지 않게 그냥 들어가서 먹지 참. 저게 무슨 자세야. <laughs> 발톱 아프지? 발톱은 길어가지고 거기 가서 할미한테 어깨를 그렇게 해주면 어떡해? 응?
양갱이 열 수 있으면 벌써 열었어, 그지? 아이고. 오! 오! 양갱이가 이거 갖고 놀다가 이거. 양갱이 괜찮아? 미리 잘 도망갔어. 잘 도망갔어. 괜찮아. 괜찮아.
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. 전동차 내에서는.
춥다고 난린겨. 패딩 입고 왔는데. 패딩 입고 왔는데.
약속이.
<laughs> 짠! 축하해, 휴가 축하해.
나랑 별 보러 가지 않을래. 너무 도망치다.
와.
서로 마주보시고 맞절하도록 하겠습니다. 서로를 향하여 인사.
우와. 아.
신랑 신부를 위한 오늘의 초대 가수는 김장훈 씨입니다.
안녕하세요. 난 남자다라는 신나는 곡을 제가 할 텐데.
여기서 지금 나의 사랑 이제 goodbye는 그렇잖아요. 그래서 좀 억지예요. 그러니까 나의 사랑 이젠 hello로 바꿔.
찍었어? 감사합니다.
우리 언니.